효도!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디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돈 버는 방법 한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 바로 친환경 보일러 교체 지원금 신청 방법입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현금 20만원을 바로 버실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집중하셔서 영상 끝까지 신청해 주세요.
갑자기 우리 집 보일러가 고장이 났습니다. 에러 표시가 계속 뜨길래 가보니까 물이 줄줄 새는데요. 또 돈 들어가는 거 우리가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기나 하자 하고 뚜껑을 열어봤습니다. 열긴 했는데 뭐 보일러를 알아야 어느 부위인 줄 알지요. 이 장치가 뭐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하단에 연결된 파이프 쪽 가스켓이 삭아서 물이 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 클램프를 빼니까 질질 새던 물이 완전 콸콸 새더라고요. 바로 수도 밸브 잠그고 무모한 도전을 반성하면서 전문가인 보일러 대리점 사장님께 전화를 했습니다. 토요일이었는데요. 월요일 오전에 방문하셔서 교체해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이 보일러가 오래된 건 줄을 알았는데 거의 만 19년이 되었더라고요. 잘 작동해서 불편한 줄 모르고 썼는데 잔고장도 없이 말이죠. 그런데 한 방에 교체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정도 썼으면 교체하는 게 고쳐 쓰는 것보다 효율적일 겁니다. 이제 수명이 다한 보일러라서 여기 고쳐도 다른 데가 고장나서 결국에는 교체해야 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보일러는 뭐 가게에서 요거 주세요 이러기엔 좀 부담이 있지요. 비싼 제품인데 잘못 사면 안 되잖아요. 어떤 제품 뭘 사야 할지 잘 모를 텐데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 현재 보일러 사이드에 적힌 용량 정보를 사진으로 찍어서 보일러 기사님에게 보내면 그 용량에 맞는 것으로 가져오십니다. 다 카톡 사진 정도는 보낼 줄 아시잖아요. 저희는 지금 쓰던 게 린나이 보일러인데 19년이나 쓸 정도로 내구성이 좋은 제품이라 그대로 린나이 보일러로 교체했습니다. 또 앞으로 한 20년 쓰겠죠. 그리고 보일러 대리점 사장님한테 직접 전화하시면 약간의 소개비 정도의 할인도 됩니다. 아마도 보일러 제조회사 대표번호로 전화를 하면 그 해당 지역 대리점 사장님에게 연결시켜주고 대리점한테 제조사가 소개비 일정액을 받는 것 같습니다. 저는 대리점 사장님께 직접 전화했더니 그 소개비만큼 할인해 주신다면서 2만원을 추가 할인해 주시더라고요. 잘 활용하십시오. 2020년 4월 3일부터 강원과 제주를 제외한 전국의 가정용 보일러는 친환경 보일러 설치가 의무화되었다고 합니다. 에너지 효율은 높이고 유해물질 배출은 적은 보일러를 사용하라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이 친환경 보일러를 설치할 경우 설치한 사람에게 정부에서 20만원의 지원금을 지급하고요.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에게는 50만원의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20만원 지원금 지급에 해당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지원금이 제조사에 바로 지급되어서 소비자가 20만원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일단 보일러 가격을 다 지불하고 정부에 지원금을 신청해서 돈을 타가는 방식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원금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지요. 여러분도 매우 쉽게 할 수 있어요. 먼저 준비 서류 소개입니다. 첫 번째, 철거 대상 보일러 사진. 두 번째, 새로 설치된 친환경 보일러 사진. 세 번째, 보일러 설치한 주택의 등기부 등본. 네 번째, 지원금 지급받을 통장 사본. 다섯 번째, 친환경 보일러 설치 확인서 및 영수증, 견적서 등. 마지막으로 보조금 지급 요청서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구비 서류들을 순서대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철거 대상 보일러의 사진 3장이 필요합니다. 설치되어 있는 사진.
보일러 상세 정보가 나와 있는 란의 사진, 에너지 효율 등급이 찍힌 사진 세 가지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 새로 설치된 보일러의 사진, 마찬가지로 설치된 사진, 시공 표지판 사진, 보일러 상세 정보가 적힌 란의 사진, 마지막으로 에너지 효율 등급을 나타내는 사진 4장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설치된 주택 등기부 등본. 여러분, 등기부 등본은 건물과 토지가 별개로 존재하는 거 아시지요? 상식적인 부분이라 다들 아실 텐데요. 보일러는 건물에 부속되는 것이니까 건물의 등기부 등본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 등본은 미리 준비하시면 좋겠지만 구청에 신청하러 가실 때 구청에 있는 무인 발급기에서 발급받으시면 편리하시겠습니다. 발급 비용은 1,000원입니다. 네 번째, 지원금 지급받으실 통장의 사본. 당연히 보일러 설치한 주택 소유자의 통장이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 명으로 받으시려면 그 절차가 매우 복잡해집니다. 다섯 번째, 친환경 보일러 설치 확인서, 영수증 및 견적서. 보일러 설치 사장님 또는 기사님이 될 수도 있겠죠. 이분들이 작성해서 주고 가는 문서이니까 이거는 문서만 잘 챙겨 놓으시면 되겠어요. 마지막으로 보조금 지급 요청서. 구청 녹색환경과에서 담당하고 있고요. 여기 가면 양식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작성하셔서 앞에 안내드린 구비서류들과 함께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보일러 대리점 사장님하고 이 지원금 접수 담당 공무원분하고 대화를 좀 해본 결과 알게 된 건데요. 아무래도 본인들 스스로 또는 세입자들을 위해서 보일러를 교체하시는 분들이 집주인분들이다 보니까 연세가 지긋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어서 이런 구비 서류를 다 잘 준비해서 가시는 분들이 많지 않은가 봐요. 그래서 그냥 핸드폰으로 사진 찍어서 가져가서 담당 공무원에게 출력 좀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은가 봐요. 당연히 보조금 지급 요청서 작성 같은 것도 담당 공무원에게 거의 작성을 요청하다시피 하는 거죠. 아무래도 어르신들이다 보니 출력하고 문서 준비하고 작성하고 이런 게 좀 어려우실 수 있겠죠. 그런데 한두 분이 아니다 보니까 아마 담당 공무원에 따라서 해주는 사람도 있고 안 해주는 사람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사람마다 담당자마다 다 다르니까 여러분들은 구청에 헛걸음하지 않으시도록 가능하면 이런 서류들을 잘 준비하셔서 출력 다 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서류를 잘 준비해서 오는 사람이 드문지 제가 구비 서류를 싹 다 출력해서 클립으로 찝어서 서류 봉투에 넣어갔더니 문서를 확인하고 담당자가 매우 만족했는지 친절하게 응대를 해주더라고요. 그럼에도 저 보조금 지급 요청서는 원래 본인이 작성하고 서명 또는 날인해야 하는 것인데 제가 저희 아버지 대신에 신청하러 왔다고 하니까 집에 가져가서 작성해서 다시 오라는 거죠. 이제 서명 또는 날인을 본인한테 받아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제가 아니다, 아버지 신분증하고 도장 가져왔으니까 위임장 작성해서 첨부하겠습니다 했습니다. 위임장은 구청에 항상 비치되어 있는 양식 중 하나거든요. 그랬더니 그러면 아버지 대신이니까 그냥 아버지 이름으로 작성하고 가져온 도장을 찍고 제출하시라 하더라고요. 이게 돈이 지급되는 것이다 보니 본인이 직접 작성하고 제출하는 게 원칙이겠죠. 딴 놈이 타가면 안 되니까. 그런데 뭐 도장도 신분증도 등기부등본도 다 일치된 사람으로 지급 신청하는 게 확인되니까 그 정도 유도리는 허용을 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늦어도 한 달 안에는 입금된다고 하네요. 저희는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정보, 이것도 정부 예산으로 집행하는 지원금이라서요. 운이 없게 예산이 다 소진된 후에 신청하게 되는 분들은 내년에 편성된 예산으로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그만큼 늦게 받게 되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교체하시고 나면 지체하지 마시고 바로 서류 준비하셔서 신청하시는 게 지연 없이 돈을 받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정부가 예산을 항상 좀 타이트하게 편성하잖아요. 예산이 남는 경우는 아마도 별로 없을 거예요. 보일러 교체 수요 예측이 뭐 얼마나 정확하겠어요. 교체하시면 바로 신청하십시오. 그리고 진짜 마지막 꿀팁, 오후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시간이라 접수를 받지 않는다고 이렇게 표딱지를 붙여놨습니다. 제가 12시 20분에 도착해서 40분 넘게 기다렸어요. 점심시간도 은행처럼 교대 근무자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없더라고요. 저기 오전 12시라는 표현은 정확하지 않은 표현입니다. 낮 12시라고 해야지. 오전 12시라고 하면 밤인지 낮인지 정확치가 않은데 오후 1시 이후에만 접수한다 뭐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지 않겠어요? 제가 왜 이런 사소한 걸로 트집이냐 하면 오후 근무 시작 시간인 1시에서 15분이나 넘었는데 공무원이 자고 있다. 자고 있어. 그런데 아무도 신경을 안 써. 원래 자도 되는 그런 분인가 봐요. 저게 일반 기업에서는 정말 바로 뒤통수에 욕이 날아가서 팍 꽂힐 상황이잖아요. 이런 표현 좀 과다할지 모르지만 국민 세금으로 급여 받으시는 분들인데 좀 열심히 해주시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이렇게 사소하게 태클 걸어봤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하는 것 같아요. 아닐 것 같지만 누군가는 항상 보고 있다니까요. 이분도 참 운도 없죠. 하필 저 같은 사람이 보게 될 줄 알았겠어요? 요즘 공무원들의 태만에 피해를 보는 게 좀 많아서 하소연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친환경 보일러 지원금 신청 방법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도 모두 쉽게 할 수 있어요. 네, 중국발 코로나 바이러스가 방역 3단계로 격상되는 것이 논의될 정도로 정말 심각한 현재의 상황입니다. 여러분, 건강이 최고입니다. 모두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감사합니다.